우리 예원 부처님 그러셨습니다. 오, 이런 가족으로 오셔서 많이 환영합니다. 아유, 지가 이제 답을 하네. 아유, 야, 이목구비가 풍성하구나. 야, 우리 예원이 앞으로 건강하고, 오, 지혜와 복을 타, 오, 너무 힘들어? 요, 저, 오, 그래. 훌륭한 부처님 돼서
붓기는 좀 빠진 거예요?
애기요? 네, 이제 때깔 좀
천지
어.
나잖아요.
진불 사은님 온
예뻐졌잖아요.
근데 그거 일어나면 눈 두 개 다 떠요?
세상에 기쁨이 되고 희망이 되는 그런 부처님이 됩시다.
제 그거 아직 못 봤는데.
아, 그래요?
<laughs> 뜨나? 그거 모르겠어요.
아유, 좋게 생겼어.
원래 이렇게 한쪽이 잘 안 떠지기도 하고요.
아, 머리도 그냥, 응, 응,
원래 이제 처음에 애들이 두 쪽 다 뜨는 애기가 있고요.
응, 응.
처음부터 눈 안 뜨는 애기가 있고 한쪽만 뜨다가 뜨는 애기가 있어요.
아, 아.
그건 정상적인 거니까.
머리가 그냥 숱도 좋고, 이목구비가 반듯하다.
목욕도 이쁘게 했나 보다. 머리가 <laughs>
머리가 그냥 다 해줬어.
뽀송뽀송하네.
뽀송뽀송해졌네.
응, 그냥 혈색도 좋으시고, 아유, 10개월 동안 그냥 계셨다가 그냥 밝은 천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옳지, 그렇지, 오, 오, 옳지, 오,
메롱.
진짜 작다.
오, 옳지, 옳지.
저분이 고모님이세요? 고모?
아, 이분이,
애기 고모?
고마워, 애기 고마워.
아, 예. 아, 닮았다.
<laughs> 아유.
아가가 고모 닮았네요.
아,
<laughs> 아니, 그냥 좋게 생겼어. 우리 예원이가 그냥 아주 훌륭하게 그냥 잘 모두 10개월 동안 계시다가 잘 오셨습니다. 그냥 그 증조 할아버지 탄생 100주년을 맞춰갖고 딱 오신 것도 아주 잘 오셨습니다. <laughs> 이제 앞으로 우리 모두가 다 일심합력으로 우리 예원 부처님을 잘 키워서 건강하고 지혜와 자비가 사랑이 가득한 그러한 훌륭한 부처님으로 키워서 온 세상에 기쁨과 희망이 되도록 합시다. 옳지. 그래, 그래. 엄마도 한번 안아보려고 안아봐. 아유.
아, 잠깐만.